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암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장내 박테리아가 섬유질을 소화할 때 발생하는 두 가지 부산물이 유전자 발현을 변경하여 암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식이섬유질은 우리가 소화할 수 없는 식물성 식품이지만 장내 미생물에 의해 소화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다. 섬유질은 오랜 기간 동안 건강한 식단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인식되어 왔으며 변비를 예방하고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전문가들은 천 킬로칼로리당 십사 그램의 섬유질 섭취를 적정량으로 보고 있다. 그러나 선행 연구에 따르면 미국인 스무 명 중 한 명만이 이 적정량을 지키는 식단을 따른다. 연구진은 장내 박테리아가 생성하는 두 가지 단쇄 지방산인 프로피온산과 부티르산이 건강한 세포와 대장암 세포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다. 이전 연구에 따르면 프로피온산은 식욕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킬 수 있으며 부티르산은 염증과 면역 반응을 조절하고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다. 연구진은 프로피온산과 부티르산이 건강한 세포와 대장암 세포에서 모두 유전자 발현을 변화시켰다고 보고했다. 특히 세포의 분화와 증식을 조절하는 유전자와 세포 사멸을 제어하는 유전자에서 발생했다고 연구진은 덧붙였다. 이 모든 과정은 암세포의 특징인 세포 성장과 증식을 제어하거나 방해하는 데 중요한 과정이라고 연구진은 설명했다. 연구진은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면 장내 박테리아에 의해 단쇄 지방산이 생성되며 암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결론지었다.